해병을 타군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항상 피곤합니다. 해병을 애인이라 독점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국가의 몸이랍니다. 해병을 겉만 보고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내면적으로는 아주 다정다감합니다. 사랑할 때 술을 권하지 마십시오. 꼭지가 돌면 곤란하니까요. 또 사랑할 때 너무 망난이라 불평하지 마십시오. 아, 상륙군은 약간 와일드해야 하니까요. 자신 없으면 그 옷 다리지 마십시오. 그 방면에는 아주 도사입니다. 봉급이 얼마냐고요? 묻지 마십시오. 아, 공제하고 말갈이 빼면 없습니다.
세 번 한다.
그래.
못하면 안 치다. 열 배 돈 준다는데.
이 게임 씨, 어디는
그러니까.
그럼 저거 하고 부산에 할 때 이런 데는 없으니까 대구는 없으니까 부산에 하는 데가
어, 그렇게 맞네.
아, 가져왔네. 내가 알지, 알지. 아, 저 와. 전라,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도 세 개를 적으라. 그래도 내가 최고 멀리 갔다니까. 자, 잠시 파할 때 하고 내가 너는 오늘 왜 군복 안 입고 왔어? 어?
안 그러면 나라도 입고
그래. 군복을 입고 와야지.
전주는 그러는데 그 할 말 없잖아. 공식으로 대응하는데 어? 법에서 기소를 못한다 안 하는 거야. 못 하는 거야. 어?
한 잔 더 해야지. 이걸로 끝나면 아쉽지.
근데 왜 밥을 먹고 그러냐고. 더 나중에 먹자.
밥배 따로 있고 술배 따로 있지, 사람아.
병수 사진은 뭐 하나도 없네.
어?
병수 사진은 하나도 없어.
그렇지.
내가 병수를
아, 진행했어.
내, 내, 노래, 노래, 몰라, 몰라, 몰라.
이게 세 개, 세 개.
장 세 개. 삼 년 전에, 이 년 육 개월 전에 내가 이 경상도 전부 다 여,
훈련 그 집
방사능 없다니까.
내가 한 사 년 차들이야.
방사능이고.
모르겠지.
인간이 아니야.
지금 안 맞으니까.
인간이 아니야. 아니야, 우리 그때 그 당시는 인간이 아니야. 진짜 완전히 그냥 완전히.
어? 미국에서
우리 그냥 꼬라 박아놓고 위에 머리 밟고 다닌다 이거. 도레미파 도레미파 하면서 밟고 다닌다 이거. 꼬라 박아놓고. 그러면 집
네, 네, 나올게. 야, 맞다. 계산하자고. 그렇게 해도 아니다, 이거.
사등분이야.
사백짜리야.
나 빵빵 사등.
사구구.
내가 몇 번이라고?
이일이 영수 안 하나. 사백십오.
이사공에서부터 이공이나 정도는
석현이, 석현이, 석현이 군번이 몇 번이야?
이사공이나 이공이나
석현이가 삼 년생으로 돼 있잖아.
아니야, 오십이 년생이야. 더 정확해.
고정으로?
어.
아니, 고정이 오십이 년생.
오십이 년생.
똑바로 뭔지도 그래서 좀 그래서 죄송합니다. 짜고 들어갔어.
그런데 내 친구 하나가 방이 오장
여기까지 나오잖아.
내 동생도 내 사촌 동생도 나하고 같은 생각하는데 그는 구십일, 구십일,
근데 몇 번 돌아가면 안 될걸?
구십일 개까지 나와.
이 친구도 오십사거든. 오십사인데도 삼 얼마로 나오고.
일팔, 일팔.
충수는
가명이
어, 창수가 사왔대.
다른 거를 시키려고 하는데 가져간 거 말고
소주 백 병 사가면 좋아했다. 그때만 해도 그걸
오십.
그래.
오십.
고추장.
담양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담양 상고장으로 담배
태문이.
태문이. 어. 강태문이 오십만 원만 산다고 나중에 물어봤잖아.
그래. 모르게만 쌀이 하나 하나 있잖아. 쌀 몇 개야? 그럼 이거 이걸 둘. 얘는 여기 있지.
네, 석수.
석수야, 내한테 먹이줘라.
야.
야, 야,
야, 초장 좀 벌어, 초장 좀 벌어. 존나 벌어. 많이 벌어, 좀 많이 벌어, 초장.
내 마음이 그런데.
아, 아.
야, 씨발, 좀 한 손 내야 되는 거야.
한시에
어? 한 손 찍고 있는데 이걸 어쩌란 말이오, 내가. 아, 씨발, 차에로. 내가 뛰고, 내가 이십오 기
삼 대대
그리고 삼 년도 이대대가 병장 달고 병장 달고 공수대대 해갖고
싸가다. 동수 한 이십오 기쯤 돼.
병장 달고 칠 년까지 숫자를 걸어서 보다가 이렇게 뛰어다녔는데 병장 달고
우영봉이 많이 타고 왔는데.
매스금 타고 보이는
와불 와불이
와불이.
그러니까 그게 팔공산인가?
아니 저기 저 전주리.
아니 대구 대구던데.
대구에는 누워 있는 게 없는데.
아 와불 하나 있어.
아니 대구던데.
저기 저기 하나 있어.
맞아, 그 바로 그 나 한번 가봤는데 그 주차장 짜놓고 막
다 들어갈 수 있어.
와우정사 와우정사.
오늘 공관사한테 한번 저를 가봤어.
그 차이야. 와불, 와불은 저, 저, 저 있잖아.
한번 나와.
와우정사가 와불이 있어.
그거 왜 얘기하냐? 정사 얘기하지 마.
안 불어.
창수야 그냥 그냥.
야, 해병대 갔다 와가지고
나밖에 없다니까 여기서.
전시사관이 뭐 건상을 해서 공수를 해서 이런 부대가 특별한 부대 그 부대였는 거 그 부대.
그래서 또, 그, 그래도 이런 아닌데, 이제, 당시, 그때는 다 고생했잖아. 다 그런데 문제는 보통말에 대자부터 그저 고생했는데, 그게 안 됐구나. 내 이렇게.
거기다가 족보 뭐 해병 전후에 뭐 한 십 년, 삼십 년 되고 해병 전후
최종명이가 지 스스로는 어? 이백팔십오 기 전체 중에서 또 세 명 중에서 지가 제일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는 또 쭉 해가지고 이제 늦게 제대하고 그래가지고 지도 이빨이 없어. 전부 뿌라야. 보내뿌리거든, 말 안 하다가. 그런 깜빡이 그래서 그 각자 그런 건 있는데 내가 뭐 했다. 대자 부수라도 고생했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말하는 주제는 나도 고생했다가 아니고 그 저 저, 전라도 어디 석태. 석태가 또 얘가 키가 작아.
우리 공부가 내려오기 전에 사단장으로 내려오기 전에 그래갖고 세종이를 알게 된 거야. 근데 그때만 해도 세종이가 나한테 말을 못 붙였던 거야. 동기는 아는데 동기는 아는데 감히 말을 못 붙인 거지. 나는 어, 나, 나는 나는 사단장 그림자고 얘는 이제 막 올라온 신병이잖아. 말하려면 이제 교육받고 오니까.
아니 나는 십일월 달에 가서 다른 그 부관실.
이렇게 본부대를 각 부서를 빠져나가 버리니까
그래서 나, 내가 세종이를 기억하는 거야.
아니 각, 각 예하대대 따까리들 있지. one, two, three, four 전부 다 그거라.
난 그날 공부하는 걸 처음 봤어. 얘는 나를 알았는데
우리 소속이라.
전부 파견 나가지
나 근데 얘가 나를
그래 사단장
뭐.
그러니까 그러잖아. 저기 저 저 저 저 마산 마산 저 창원에 뭐야 최종명이가 나한테 배가 고파가지고 수색대 있을 때, 어, 배고파고 나한테 와서 뭘 달라고 얻어먹은 나는 준 기억이 없는데 최- 종명이는 나한테 기억을 하잖아.
어, 배가 고파가지고. 어, 아, 저게, 아, 받아간 거야.
어. 내가 C레이션, L레이션 줬다고 최종명이가.
어. 먹은 사람은 기억을 해야지. 준 사람은.
어. 나는 기억을 못하는데 최종명이는 기억을 하잖아. 만 원, 오천 원, 오천 원.
에이씨.
서면에 가면 오천 원이야.
피하려고 한 게 이게
어. 오십만 원, 백만 원.
김천호
서면에 가면 오천 원.
하사관들 막 이제 신빙 하사관들은 올라오면 무조건 병장 들어간다.
칠십구 기인데 송편을 주더라고.
술 마시고 노래하며 춤을 춰봐도 마지막은 하나가 되는 붕붕 소리. 살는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어둠과 돌아간단데.
바람 부는 갈대숲을 지나 언제나 하나를 언제나 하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이제는 잊어야 할 당신의 얼굴에서 서름 돋는 지난 날에 없음을 봅니다. 내 젊음을 엮어서 내 영혼을 엮어서 사랑해 못다한 사랑이 아름다운 이 세상.
한번 왔다가 우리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
저기하고 쳐라. 어? 남자 남자가 만지면 안 돼. 야, 어떻게, 야, 어떻게, 야, 야, 수야, 오늘 밤 공부 진짜 못 쓰냐? 오늘 오천 해야지.
울음처럼 발을
내가 서면에 하얀 지금은 없어.
끝내 참지 못하고 내 품에 안겨 마주된 그대 볼에 눈물 느껴질 때는 나도 참지 못하고 울어버렸어.
명수야,
사랑이란 것은 나에게 아픔만 주고 오늘도 파도처럼
당신도 찾아왔습니다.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울음처럼
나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북방의 최강부대 대한해병대 바다의 용사 성공정신 가슴에 안고
배경이 안녕 동기에 힘차게 친구는 인류의 약속 나가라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조국 건설 위하여 대한해병대 전혀 열아홉 살 아름다운 꿈속에 I love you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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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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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당신만이 그리워서 키스를 하고요. 당신만이 그리워서 편지를 씁니다. 오늘 어디 가서 땡깡을 놓고 아 내일 어디 가서 신세를 지라. 아 우리는 해병대 아롭게 예부시 헤이 빠빠루빠 헤이 빠빠루빠 그리고 무시고 무시고 저저는 헤이 빠빠루빠 헤이 빠빠루빠. 아침에는 식사 당번 저녁에는 불체분 대대로 완전.
이건 있는데 저건 없어.
뭐? 뭐 없어? 뭐? 아, 다 줬는데 왜? 아, 아, 이기는 안 받았나? 다음에 저 내가 내한테 줄래라. 저기 가지만은 저 차부터는 저 스티커야 돼.
이거 팔십오 개로 이거 되겠다.
그래 오래 간다니까 저거.
영원한 동기 해가지고 이거 이거 잘 만들었네 이거.
이거 이거.
음, 난 동기까지 딱 살아버리니까 좋지.
어, 어, 잘 만들었어.
야, 이간 진짜 거라. 이간 진짜 과거다.
이거 왜 꽃이 아닙니까?
예, 찐살. 아니, 아니, 사람은 안 찍어요. 예.
저 수나마 이 저녁 터진단다 이거. 큰일 났다. 내가 안고 가야 되는데.
형 이리 와봐.
참, 야, 야, 못 갔네.